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로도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새겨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만을 따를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입니다. 이백육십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백구십사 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같이 보겠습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죄의 심각성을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변화시킵니다. 그처럼 죄를 용납하면 죄가 공동체 전체를 변질시킵니다.
그래서 교회는 죄를 용납하면 안 됩니다. 죄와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다윗 왕국은 죄와의 싸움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죄를 용납하게 되었고 죄가 이스라엘 전체를 변질시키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죄를 단호하게 처리하지 못함으로 이런 고통을 자초하게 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죄를 끝끝내 처리하지 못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죄를 다루는 것을 회피합니다. 다윗은 요압의 말에 따라서 압살롬을 귀양하게 했지요. 하지만 다윗은 압살롬이 집에 머물게만 하고 압살롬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돌아오게 하긴 했지만 압살롬을 그냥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것을 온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는데 압살롬에게 아무 벌을 내리지 않고 그냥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죠. 다윗은 압살롬의 죄를 어떻게든 처리해야 했지만 압살롬의 죄를 다루기를 회피합니다. 대신에 압살롬을 집에 머물러 있게만 했습니다. 일종의 가택연금을 시킨 겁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압살롬을 집에 머물게 하고는 압살롬의 죄를 다루는 것을 차일피일 미룹니다. 그러면서 이 년이 지나게 됩니다. 죄의 문제를 다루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 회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일피일 미루게 됩니다. 다윗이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압살롬의 죄를 다루는 것이 고통스러우니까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죄에 대해서 우유부단한 태도를 보이자 백성들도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은 형을 죽이고 그술로 도망을 쳤다가 돌아왔습니다. 압살롬은 살인자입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백성들에게 여전히 인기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압살롬의 외모 때문입니다. 압살롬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입니다. 미스터 이스라엘입니다. 압살롬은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흠이 있지 않습니까? 어디 한 군데라도 흠이 있지요. 얼굴이 잘생겼으면 키가 작든지, 상체가 보기 좋으면 다리가 오다리든지 이렇게 흠이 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흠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미남입니다. 압살롬은 해마다 머리카락을 자릅니다. 머리털이 무거워서 해마다 머리털을 잘랐습니다. 그 머리털의 무게가 이백 세겔이라고 말합니다. 이백 세겔이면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보통 사람이 일 년 동안 머리를 기르고 자르면 오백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이 점 삼 킬로그램의 머리털이 자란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머리털이 빨리 자라는 거고 머리털이 굉장히 숱이 많은 겁니다. 머리털이 빨리 자란다는 것은 건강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털이 많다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압살롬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백성들에게 인기가 높았습니다. 압살롬의 자녀들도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에게 세 아들과 딸 하나가 있었는데 압살롬의 딸은 아름다운 여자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외적으로 아름다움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에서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죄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의 죄보다 압살롬의 외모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압살롬이 흠없이 아름답다는 이유만으로 압살롬에게 호감을 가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은 거룩함이 아니라 외모, 외적인 아름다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거룩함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을 가장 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외적인 아름다움, 다움, 아, 외적으로 아름다우면 죄를 지은 사람도 좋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거룩함이 아니라 외적인 아름다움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삶에서 거룩하게 살지도 않는데 큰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성도들이 좋아해서 교회의 직분자로 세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일을 지키지도 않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장관이고 국회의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한 번씩 오면 성도들이 서로 친하게 지내려고 가까이 합니다. 매주일 교회를 섬기는 신자, 섬기면서 신자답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가난한 성도는 교회를 와도 못 본 척하고, 세상에서 지위가 높은 사람, 높은 불신자 같은 성도는 한 번씩 교회를 오면 잘해줍니다. 그건 세상에, 교회가 세상에 물들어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라고 말하기 부끄러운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을 사모해야 됩니다. 외적인 조건이 좋지 않아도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성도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거룩함이 없음에도 외적인 조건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높여주는 것은 거룩함보다 세속적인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하지 못한 압살롬임에도 외모 때문에 좋아하는 세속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압살롬은 이런 사람들의 인기에 편승해서 오만하게 행동합니다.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 년이 지나도록 다윗을 보지 못해서 답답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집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그술에 있는 것만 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요압을 통해서 다윗을 만나 담판을 짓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요압은 압살롬의 부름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의, 압살롬에게 향해 있다는 것을 알고 압살롬을 불러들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압살롬을 만나려 하지 않자 요압도 한 발을 빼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이 불러도 못 들은 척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자신의 밭 근처에 요압의 밭이 있었기 때문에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서 요압을 자신에게 오게 만든 것입니다. 압살롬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무서운 사람이죠.
압살롬은 요압을 불러서 자신이 다윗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나를 불러놓고 이렇게 집에만 있게 하면 어떻게 하냐고 다윗을 만나서 어떻게든 담판을 짓게 해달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죄가 있으면 왕의 손에 죽겠다고 하면서 다윗을 만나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 압살롬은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이 만일 내게 죄가 있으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압살롬은 자기에게 죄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암논을 죽인 것을 정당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암논이 다말을 욕보였으니 자신이 암논을 죽인 것은 정당한 일이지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은 죄를 율법을 기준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가 아닌지 기준은 죄가 죄인지 아닌지 그 기준은 율법에 있습니다. 율법이 죄라고 하면 죄인 겁니다. 율법이 죄가 아니라고 하면 죄가 아닌 겁니다. 율법에는 사사로운 복수를 금했습니다. 간음죄를 지은 형제를 살해해도 된다. 율법이 그런 걸 정해놓은 게 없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압살롬은 죄를 지은 겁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자기의 기준에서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암논을 죽인 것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살인죄를 짓고도 자기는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압살롬의 모습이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죄인들은 자신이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을 기준으로 죄를 판단하지 않고 자기의 양심을 기준으로 죄를 판단하니까 자기 행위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런 죄인들에 대해서는 공의로운 심판을 해야 됩니다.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자신이 얼마나 죄인지, 죄인인지를 깨닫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더 큰 죄를 짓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압살롬을 정죄하고 죄를 깨닫게 해줘야 했습니다. 압살롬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를 알려주고 압살롬의 죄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압살롬이 회개를 하면 긍휼을 베풀어 줄 수 있겠지만 회개하지 않는 압살롬을 그냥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압살롬을 그냥 용납해 버리지요. 요압이 압살롬의 말을 다윗에게 전하자 압살, 다윗은 압살롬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와 입을 맞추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그냥 용납을 했습니다. 아무런 책망도 없이 입맞췄습니다. 회개도 하지 않은 압살롬에게 사죄를 선포해 버렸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은 다윗을 반역하는 일을 꾸밀 수 있게 되었고 다윗의 왕국에는 피바람이 불게 되었습니다. 죄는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죄의 문제를 가볍게 여기고 죄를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작다고 용납한 죄가 온 덩어리를 변질시키는 법입니다. 그러니 죄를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 죄를 지은 성도가 있으면 교회는 그 문제를 처리해야 되죠. 어떤 성도가 죄를 지으면 그 죄를 안 성도가 그 죄를 지은 성도를 찾아가서 개인적으로 권면을 해야 됩니다.
회개를 하도록 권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하면 아무에게도 그 죄의 문제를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가서 회개하도록 권면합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 알립니다. 그래서 교회가 죄를 다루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야 교회가 죄로 인한 고통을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죄가 교회 전체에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괴롭습니다. 죄를 용납함으로 죄를 다루는 문제는 교회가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죄를 용납하면 죄를 끊기 위해서 당하는 고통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죄를 용납하면 교회가 죽습니다. 그 죄 때문에 교회가 죽습니다. 죄를 용납하고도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용납하면 교회는 사망의 고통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죄와는 고통스럽더라도 싸워야 됩니다. 죄와 싸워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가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죄를 용납하지 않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함을 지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교회를 거룩하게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죄를 두려워하게 하시고 죄를 무서워할, 죄를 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죄를 지으면 사망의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 기억하게 하시고 죄를 용납하지 않고 거룩함을 지켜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참 지혜가 없고 부족하지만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가실 줄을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거룩함을 지켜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례주일을 위해서 또 곧 특별 새벽기도회 부활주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당 이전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직분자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서 교회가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됨이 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충만하게 자라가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